기준을 만약에 남자친구, 저는 첫 번째로 상대방의 모든 말을 믿습니다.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예요. 상대방의 모든 말을 믿어줘야지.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봐. 여러분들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상대방이 못 믿어 하면 되겠어요? 이거 인간관계 기본이 신뢰가 없는 거예요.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아, 이거 얘가 거짓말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애초에 신뢰관계가 없는 거예요. 내가 사랑한다고 얘기를 할 필요가 없네. 서로 간에 대화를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대화 자체가 불가능해요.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모든 말을 진실된 얘기를 할 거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. 상대방을 뒷조사를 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돼요. 뒷조사하면 안 됩니다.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내가 선생님이야. 우리가 지각을 하면 안 된다는 규정이 있었어요. 그러면 지각이 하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지키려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력할 거예요. 학생들 또 빨리 들어오려고 하다가, 아, 선생님 제가 이번에 길거리 지나가는 할머니 도와주느라고요. 아, 제가 늦었어요. 아, 죄송해요. 그러면 5분 늦었어요. 3분 봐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걔가 봐달라고 하는 거랑 상관없이 기준은 기준대로 지켜야 되는 거고, 걔가 그런 걸 어겼다고 한다면은 그거에 대한 처벌은 당연히 있어야겠죠. 걔가 그런 식으로 핑계를 대거나 거짓말을 하는 것도 오래 못 가요, 기본적으로. 지가 생각하기에도 계속 안 맞는 말들을 지어내서 해야 되는 거거든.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요랬다 저랬다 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데, 나중에는 걔가 꼬리가 밟히는 행동이 나타납니다. 기준을 어긋날 만한 거짓말을 한다는 건 나중에 알리바이라는 게 필요할 거거든요. 그런 알리바이가 나중에는 걸려들게 돼요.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아요. 그리고 걔가 사실 거짓말을 해서 나를 만난다는 건 거짓말이라도 해서 나를 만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으로도 봐요. 사실 얘가 잘해보려고 하는구나. 지금 지각하는 학생들을 갖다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얘가 거짓말이라도 해서 선생님의 마음의 심기를 어긋나지 않게 노력을 하는구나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거짓말을 해서라도 최대한 나에게 맞춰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노력이라고 봐요. 정말 나도 믿어주고 싶은데 얘가 알리바이가 너무 이상한 알리바이를 대면 믿어줄 수가 없잖아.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 거지, 이 사람들이 애초부터 거짓말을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만나지는 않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은 인간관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거짓말을 만약에 해서 근데 그게 만약 걸렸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당연히 처벌을 받겠죠. 예. 거짓말을 하던 안 하던 기준에는 맞게 처벌을 하셔야 돼요. 거짓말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없어요.